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플로우 코인에 대한 매매 전략 빠르게 한번 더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플로우 코인이 최근에 이제 고점 대비해서 마이너스 99%가 이제 무너졌어요. 그래서 보면은 9만 원까지 이제 시세가 나왔던 코인이 지금은 800원입니다. 800원. 9만 원에서 얼마까지 빠졌다? 네, 800원까지 마이너스 99% 이상이 이제 폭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바닥에서 대량 거래가 터지고 있다는 거는 이제부터 가격 조정, 기간 조정을 마무리하는 큰 시세가 V자 반등이든 U커브 형태로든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시기적으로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약 290일 정도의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자, 지금 바닥에서 우리 플로우코인의 물량을 여러분들 하반기 미친 듯이 물량을 확보해 나가시고요. 그리고 그 물량은 내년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290일 크게 중장기 관점에서 보유하시면 저는 우리 플로우 코인으로 크게 여러분들 계좌 수익 만들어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이제 플로우 코인을 이제 바닥에서 싸게 살 수 있다라는 거는 알겠는데 매수할 돈이 없습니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뭘 전해드리고 있냐면 추천 문자를 이렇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뭐 웨이브 코인 같은 경우도 웨이브 코인 같은 경우도 자, 요렇게 웨이브 코인 같은 경우도 자, 요 자리 1950원에 이제 추천드리고 2000원 밑에서 이제 추천을 드렸는데 3,800원까지 90% 정도 이제 폭등의 시세가 나왔고요. 수익으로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단타로 접근했었던 코인들 스택스, 이더리움 50%, 100% 폭등 나왔고요. 그리고 웨이브코인 8% 단타 대응, 스토리지 108%, 그리고 이캐시 코인도 자, 우리 6월 말 7월 초 플러스 10% 수익 내려고 잠깐 들어갔다가 0.0618까지 대략 33% 정도, 2억 2천 정도의 이제 단기 수익을 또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캐시 100%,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 70%, 비트코인 30%, 카바코인 37%, 비트코인 캐시 10%, 그리고 하이파이 코인도 자, 400원에 추천드렸는데요. 자, 500원 그리고 600원까지 추가 상승 나오면서 플러스 25%에서 플러스 50%까지의 폭등이 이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 메이저 코인이든 알트코인이든 하루에 10% 정도 좀 꾸준하게 투자 수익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7495-3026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단기 시세에 노려볼 수 있는 코인들 계속해서 안내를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추천 사인 문자로 여러분들 답장 드리도록 하겠고, 이번 주 그리고 주말까지 우리 수십 프로, 수백 프로는 아니라 하더라도 하루에 10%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 있는 단타 타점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답장을 보내드릴 거니까요. 하단 보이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대한민국 1등을 의미하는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단기 시세 노려볼 수 있는 타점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돌아와서 자, 플로우 코인의 타점입니다. 자, 플로우 코인은 이제 바닥이라는 것에 대해서는 동의하실 거예요. 근데 자, 바닥에서 시세가 자, 여기서 한번 대량 거래, 여기서 한번 대량 거래가 터집니다. 그러면서 상승 파동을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요. 자, 개인적으로는 자, 과거에 돈 들어온 자리가 어딥니까? 요 자리죠. 750원. 그리고 돈 들어오기 전에, 네, 돈 들어오기 전에 우리 과거에 저항대 요 660원 가격을 또 강하게 돌파하고 그 가격을 지켜주면서 또 추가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현재 가격 기준, 네, 조금 더 넉넉하게 너프하게 잡으면은 750원에서 650원 가격은 우리 플로우 코인이 조정 시 강한 높은 확률로 반등이 있을 거다 예상하면서 분할로 물량을 모아가야 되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플로우 코인 같은 경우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자, 이제 이런 식으로 비중을 30%까지 물량 확보하는 걸 권고 드렸는데요. 자, 이미 좀 바닥에서 650원 가격 이제 돌파하고 눌림 가격에서 자, 1000원까지 40% 이상 이미 폭등이 나왔고, 여기서 가격, 여기서 가격 대비 지금 40% 이상 시세가 나왔고, 네, 고점에 일부 비중 또 수익 실현했는데 다시 또 빠진다면 650원에서 750원 가격대에서는 다시 한번 여러분들 비중을 연말까지 30% 물량 확보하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어디까지 요 추세 상방 가격까지 여러분들 추가 단기 시세 노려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자, 이렇게 추세선이 이어져 나간다라고 가정했을 때 다음번 우리 플로우코인의 추가 상방의 목표가는 저는 개인적으로 1,100원 그리고 1,200원 가격을 좀 설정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점이 높아져 나가고 있다. 그리고 이 저점 가격을 이탈하지 않을 경우에는 추가 상방 어디까지? 1,100원에서 1,200원까지 추가 시세 노려볼 수가 있고, 그 가격은 여러분들 매수가 대비해서 대략 한 40% 정도 단기 수익을 챙길 수 있는 타점이니까요. 네, 현재 구간 계속해서 분할로 비중을 조정 시 30%까지 늘린다. 그리고 650원을 이탈 안 하면 추세 이탈 아니니까 적극적으로 여러분들이 기존에 물려 계신 분들도 추가 대응 통해서 반등 타점 꺾일 때 매도했다가 빠지면 다시 잡아서 여러분들 추가 수익 노려보는 기회들을 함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혼자서는 지지와 저항에 대한 내용들을 잘 모르겠습니다. 대응 전략 계속해서 실시간 대응 전략들을 업데이트 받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도 플로우 코인 한해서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압도적인 수익을 앞으로 챙겨 드릴 수 있다라고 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한 290일 정도 남은 지점에서 플로우 코인의 추가 대응 진행하셔야 여러분들이 그냥 코인을 들고 부자가 되는 게 아니라 이 코인을 가지고 어떻게 매매를 해서 내가 어떻게 수익을 내겠다라는 주도적인 전략을 세우셔야 되겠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제가 이제 바닥에서부터 여러분들 크게 수익 챙길 수 있는 코인들은 제가 단타든 스윙으로든 타점들 계속 문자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함께 전략 세워 나가시면서 좋은 투자 수익 함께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